진짜 피부 넣는 시대, 진짜 콜라겐 리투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권영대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많이 묻는 스킨 부스터 이야기, 특히 리쥬란과 리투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먹는 영양제나 바르는 화장품도 많지만 왜 굳이 피부에 주사를 놓을까요? 먹는 영양제는 얼굴만 좋게 만들 수 없고 바르는 건 피부 장벽을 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피부에 직접 넣는 스킨 부스터를 선호합니다. 엘라비에 리투오는 ECM 기반의 동종진피 주사입니다. 콜라겐 팔십구 퍼센트, 엘라스틴 삼 퍼센트, 지에이지 성분까지 포함되어 있고 핵심은 알로클린 기술을 통해 면역 반응 없이 이씨엠만을 피부에 넣는다는 점입니다. 주입 후 수분감이 증가하고 일 주에서 이 주 뒤 잔주름 및 모공 개선의 효과를 보이며 육 개월까지 콜라겐 및 엘라스틴의 리모델링이 진행됩니다. 리쥬란은 피엔피디알엔 성분으로 섬유화 세포를 자극해 재생을 유도하는 개념이고요. 리투오는 완성된 ECM 구조를 피부에 직접 넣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리쥬란은 공장에 자극을 주는 것이고 리투오는 이미 완성된 제품을 넣는 방식입니다. 우리 병원 실장님이 직접 리투오를 맞아봤는데요. 오 일쯤 지나니 얼굴에 파이프 하나 깔린 느낌처럼 단단해지고 당겨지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시술 큐 앤 에이.
권 원장님, 시술 시 통증은 어느 정도인가요?
마취크림을 바르고 인젝터를 사용한다면 빠르게 시술 가능하기에 통증이 심하지 않아요.
원장님, 리투오의 시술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
리투오의 시술 주기는 두 달 간격 삼 회 시술을 추천합니다.
원장님, 리투오의 시술 비용도 알 수 있나요?
시술마다 단가 차이는 있지만 유지 기간과 시술 횟수를 고려하면 비슷한 수준입니다. 모든 시술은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 본인의 목적과 피부 상태에 맞는 시술이 중요합니다. 시술 시 전문가의 꼼꼼한 상담을 통해 안전하게 아름다운 우리의 자존감을 회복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